블루아이스 18cm 포트 H80cm 구매문의 1533-5932. 신바람 농자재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플랜트 협력농가 판매상품 블루아이스 택배 판매합니다. 블루아이스를 판매하려고 해요. 18cm 포트에 H80cm 전후 사이즈 블루아이스예요. 블루아이스는 1년 내내 아름다운 은청색의 빛과 향을 유지하며 피톤치드가 풍부한 나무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15,000원, 배송비 6,000원 추가 4주까지 합배송 가능. 블루아이스 택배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2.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